아, 당신 대체 왜 그래?
아, 내가 뭘?
집안 곳곳에 숨겨진 수창이 영양제를 보고 화가 난 아빠.
아, 이것도 좀 봐. 어?
분명 며칠 전 아내에게 수창이한테 키로 스트레스 주지 말라고 했었는데 아내는 귓등으로 들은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좀 보라고, 네 눈으로. 이게 뭐야 대체? 이게 몇 개야? 이게 애들 먹을 양이야 이게? 어?
아, 얼른 실금 끄고 출근이나 해.
아니, 귀뚜라미만? 아니, 자라집도 모자라서 이런 것까지 먹여?
이거 고단백질이거든?
아휴, 어딨어 이거? 이거 봐. 어? 이거 보라고.
출근 준비도 않고 영양제를 찾는데요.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건 또 뭐야? 어? 뭐야 대체 이게? 어? 뭐 어른들도 키 크게 해주는 영양제? 아니 설마 당신 이런 것까지 믿어? 아 대체 왜 그러는 건데? 내가 애들은 나중에 큰다고 했잖아.
그러다가 안 크면. 안 크면 어떡할 건데?
아니 왜 자꾸 안 큰다는 생각만 해. 나도 나중에 컸다니까. 때 되면 클 거야 애들.
당신 키 작은 사람의 마음을 알아? 어? 한국에서 키 작으면 루저 취급받는 거 당신 몰라?
아 뭘 부죠? 아니 당신 설마 그런 생각 가지고 애들 키운 거야?
뭐?
아니 당신 그러고도 엄마야?
지금 뭐라고 말했냐?
당신이 그러고도 엄마냐고.
지금 뭐라고 말했어 당신 지금?
아니 당신이 계속 그러니까 애들이 더 스트레스를 받잖아.
그런 당신은 그러는 당신은 애 아빠 돼가지고 한 게 뭐 있는데?
애들은 그냥 놔둬도 알아서 잘 크게 돼 있어.
애들을 위해서 한 게 뭐 있어 당신은?
아니, 당신이 더 극성으로 하니까.
나는 이렇게라도 하지 당신은 한 게 뭐 있냐고!
당신이 극성으로만 안 해도 애들은 다 크게 돼 있다니까.
안 크면! 안 크면 어떡할 건데?
왜 자꾸 부정적인 생각만 하냐고.
지금 안 크고 있잖아. 그래서 내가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아직 애들이야. 당신이 그렇게만 안 하면 애들은 스트레스 안 받아.
이게 무슨 스트레스야. 나는 그냥 최선을 다한 거야.
아 좀 적당히 좀 하라고. 이거 봐.
뭘 적당히 해. 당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이것들 좀 보라고 이거.
이렇게라도 하는 거야 나는.
그만해! 그만하라고! 왜 나도 내 키 가지고 난린데? 왜 내 키 가지고 싸우는데 왜?
애써 참아온 감정이 폭발한 수창이. 아빤 미안함에 고개를 떨굽니다. 수아 역시 놀라긴 마찬가지인데요. 제일 놀란 건 엄마입니다.
아니야. 엄마 아빠 너 때문에 싸운 거 아니야. 너 키 때문에 싸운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근데 너, 너 괜찮다며. 남들이 뭐라고 해도 괜찮다며.
나만 괜찮아 뭐해? 옆에서 난린데. 밖에서도 키키키, 집에서도 키키키. 나보고 어떡하라고.
가족들은 몰랐던 수창이의 키 스트레스, 과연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